네, 오늘 이비인후과 생활상담 시간에는 이명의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명이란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이명, 영어로 얘기하면 tinnitus라고 합니다. 이 주변의 사람들에게는 들리지가 않는데 자기에게만 들리는 소리가 있을 때, 아, 이것은 정상이 당연히 아니겠죠. 이런 것을 이명, tinnitus라고 하는데요. 그 원인도 여러 가지가 있고 그 원인에 따라서 치료 방법도 다르기 때문에 오늘은 귀에서 소리가 나는 증상, 이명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화면에서 우리 귀의 해부도에 대해서 보고 계시는데요. 어, 우리 귀는 흔히 세 가지로 나누어집니다. 어, 고막을 중심으로 고막 바깥쪽 부분을 외이, 바깥쪽 귀라고 합니다. 그리고 고막의 안쪽 부분을 어, 가운데 귀, 중이라고 하고 더 깊이 있는 것을 내이, 안쪽 귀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명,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은 이 여러 어, 해부학적인 장소에 따라서 원인이 달라지는데요. 우선 가장 간단한 것은 귀지, 귀지에 의한 이명입니다. 귀 안에 귀지가 쌓였을 경우, 특히 면봉이나 우리나라 분들 귀지개 많이 사용하시죠? <clears throat> 이렇게 면봉이나 귀지개를 사용하셨을 때 귀지가 안으로 밀려 들어가서 이 귀지가 여기 보이는 고막을 건드렸을 경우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. 귀에서 바스락바스락 하는 소리가 날 때, 아, 이거는 귀지가 너무 안으로 밀려 들어가 있구나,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. 어, 이런 경우에 이비인후과를 찾으셔서 어, 깊이 밀려 들어간 귀지를 어, 청소해 내실 수 있습니다. 본인이 직접 청소하시려고 하시다가 어, 여기 보이는 고막이 상할 수 있기 때문에 어, 이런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나고 계속될 경우에는 이비인후과를 찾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. 어, 귀지 문제가 해결이 매우 가능한 것에 반해서 어, 좀 안쪽으로 들어가서 고막 안쪽, 그러니까 가운데 귀에 물이 차는 현상이 있죠. 우리 흔히 얘기하는 중이염이라고 하는데, 이렇게 중이염이 생겼을 경우 귀 안쪽으로 물이 찼을 때 귀가 먹먹하고 잘 들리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어, 귀에서 자기 맥박의 소리가 들립니다. 아, 이렇게 심장이 뛰는 것 같은 맥박 소리가 날 때 어, 자기가 모르고 있는 중이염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죠. 어, 이런 중이염은 항생제와 또 코에 쓰는 스프레이 등을 사용해서 어, 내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으므로 어, 이런 증상이 있을 때 역시 이비인후과를 찾으셔야 되겠습니다. 또 더 큰 문제로서 상당히 흔한 문제인데요. 어, 귀에서 높은 고음의 소리가 나는 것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. 흔히들 삐 하는 어, 고음의 소리가 들린다고 하시는데, 이런 경우 청력이 약해져서 어, 이명, 이 소리가 나는 경우가 매우 흔합니다. 또 아주 흔하지는 않지만 이 청신경에 종양이 생겨서 소리가 나는 경우도 있긴 하죠.
네, 이렇게 여러 가지 이명의 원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어, 귀지 문제 또 중이염은 이비인후과를 찾으셔서 간단히 내과적으로 치료하실 수 있는 것이고요. 어, 만약에 나이가 드시면서 청신경이 약해져서 귀에서 삐 소리가 날 수도 있습니다. 어, 이런 경우에는 어, 청력, 정밀 청력 검사를 해서 어, 그 원인을 알아내야 되고, 또 나이가 드시면서 청력이 약해졌다 했을 경우 어, 보청기를 사용함으로써 이명을 치료할 수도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아주 흔한 건 아니지만 청신경에 어, 종양이 생겨서 뇌 종양이 우리 어, 청신경을 내리 눌러서 삐 하고 고음이 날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이명, 고음의 이명이 있으신 분들 어, 무시하지 마시고 꼭 병원을 찾으시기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어, 이비인후과를 찾아서 어, 청력 검사를 했는데 청신경에 이상이 생겼다. 또는 연세가 드시면서 나이가 드시면서 어, 우리 눈이 침침해지는 것과 마찬가지로 어, 청신경도 점점 약해지면서 어, 그 이후로 귀에서 소리가 난다. 이럴 경우 어, 아주 심한 경우에는 보청기를 사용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. 그러나 어, 그 정도로 청력이 약화되지 않으신 분들은 여기 보이는 어, 라이보플라보노이드라는 어, diet supplement를 사용하시거나, 특히 어, 귀에서 나는 소리는 조용할 때 많이 들립니다. 그래서 자기 전에 어, 귀에서 소리가 나는 것을 호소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요. 이런 경우 마스킹 디바이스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네, 오늘 이명, 귀에서 나는 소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귀에서 바스락바스락 소리가 날 때는 귀지의 문제일 수 있으니까 거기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것이 좋겠고요. 또 귀가 먹먹하고 잘 안 들리면서 메아리가 치거나 또는 자기의 심장 박동의 소리가 귀에 들릴 때 중이염일 확률이 높습니다. 이럴 경우 이비인후과 찾으셔서 내과적인 치료를 받으시면 됩니다. 그런데 귀에서 고음의 소리가 들린다, 삐 하는 소리가 난다, 아, 그런 게 가시지 않고 특히 조용할 때 계속 들린다, 이럴 경우에는 청신경이 약해지는 신호일 수 있기 때문에 빨리 병원을 찾으셔서 정밀 청력 검사를 받으시고 거기에 맞는 치료를 하셔야 됩니다. 아, 또 마지막으로 흔한 케이스는 아니지만 이렇게 고음의 청, 어, 청신경에 문제가 생겼을 때, 그러니까 삐 하는 소리가 날 때 어, 귀에 종양이 생겨서 그럴 수도 있기 때문에 어, 무시하시면 안 되고, 귀에서 이렇게 나는 소리, 특히 고음의 소리가 계속될 때는 꼭 이비인후과 찾으셔서 어, 검진 받으시기 부탁드립니다. 오늘은 귀에서 나는 소리, 이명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